안녕하세요. 엑셀부터 구글까지 엑스고입니다. 오늘은 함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특정 함수 하나가 아니라 모든 함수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Excel to Google, ExGo.
엑셀은 가로와 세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로를 지칭하는 말은 뭐 열, column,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가로는 알파벳입니다. 세로는 마찬가지로 행과 로우 이런 어려운 말들이 있지만 숫자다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가로는 알파벳이다, 세로는 숫자다라는 사실을 인지한 채로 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말하는 셀은 엑셀 화면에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의 셀을 특정하는 데에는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가로 정보, 두 번째는 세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로에 있는 i와 세로에 있는 십삼이 만나서 위치한 셀이 아이 십삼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셀 주소를 봤을 때에는 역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아이 십삼이라는 말을 봤으면 알파벳 i가 가로다, 숫자 십삼이 세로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개념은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웠던 좌표와 똑같습니다. 가로로 삼만큼, 세로로 이만큼 있는 곳에 위치한 점, 이 점을 우리는 삼 콤마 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엑셀에서는 가로는 i, 세로는 십삼에 위치한 셀을 우리는 아이 십삼이라고 한다. 네, 정확하게 같은 개념이다. 다만 숫자 숫자가 아니라 알파벳과 숫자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씨 오십구라는 셀을 봤을 때 알파벳 C는 가로는 C구나, 세로는 오십구구나 라는 것만 인지한 채로 넘어가면 되고요. 하나만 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에이씨 삼이라는 셀을 봤을 때에는 에이씨, 알파벳이죠? 네, 가로가 에이씨고 세로가 삼인 셀이구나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시 데이터를 준비했습니다. 각 셀에는 셀의 주소를 제가 값으로 넣어 놓았고요. 모두 알고 있으시겠지만 이렇게 함수에다가 특정 셀을 집어넣으면 해당 셀의 값이 연동이 됩니다. 연동이 되었기 때문에 이 값을 저희가 바꿔주면 같이 바뀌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셀을 함수 안에 다른 셀을 넣은 채로 내려주게 되면 내려준 만큼 해당 셀도 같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건 상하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에도 우리가 이동한 만큼 셀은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엑셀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네, 이렇게 우리가 함수 안에다가 셀을 넣었을 때 두 칸을 내려가면 내가 참조했던 셀도 두 칸이 내려가고요. 두 칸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해당 셀도 오른쪽으로 두 칸을 이동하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즉 우리가 어떠한 조작도 어떠한 명령도 하지 않아도 셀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대학교 때 처음으로 엑셀을 켰을 때 굉장히 신기했었는데요. 합계를 내는 거죠. 네, 새우깡 매출 합계를 위해서 각 셀에 있는 수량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채워주면 자동으로 합계를 내주는 것처럼 보이죠. 이제는 원리를 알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셀을 하나하나씩 넣었을 때 계산이 되고, 우리가 이 셀을 한 칸을 내렸다면 내가 넣었던 셀들도 한 칸씩 내려와서 합계를 완성해 버리는 거죠. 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합계가 아니라 각 지점의 비중을 구하라, 비율을 구하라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는 얘를 합계로 나눠주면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늘 했던 대로 셀을 채웠더니 잘못된 숫자가 나온 것 같아요. 잘못된 숫자가 나왔을 때는 해당 셀을 더블 클릭을 하면 어떤 셀들이 함수 안에 들어와 있는지를 색깔로 표시를 해줍니다. 지금 딱 보면 요 빨간색 셀이 잘못됐죠. 빨간색 셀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한 칸 이동했죠. 왜? 우리가 오른쪽으로 한 칸을 이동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예전에 엑셀 교육을 받았을 때 고정시키고 싶으면 에프 사를 눌러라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에프 사는 앞에서 누르셔도 되고요. 뒤에서 누르셔도 되고 중간에서 누르셔도 됩니다. 에프 사를 누른 다음에 셀을 채워주게 되면 네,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정확한 결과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다 끝났구나 하고 셀을 내리면 이상한 숫자들이 또 나오죠. 잘못된 숫자가 나왔을 때는 네, 셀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문제점이 딱 하나 보이죠? 빨간색 셀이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여기서 우리가 에프 오라는 셀을 좀 조건을 줘야겠죠. 조건을 한번 써볼게요. 가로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근데 세로는 움직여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가로는 뭐라고 했었죠? 알파벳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숫자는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엑셀은 우리가 움직이면 따라서 움직이는데 움직이지 않게, 즉 고정을 시키려면 아까 보여드렸던 요 달러 표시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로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알파벳은 움직이면 안 돼요. 숫자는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숫자를 고정시켜 놨기 때문에 어, 숫자는 움직여도 돼 라는 뜻에서 달러 표시를 지워주게 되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셀을 채워볼게요.
숫자가 잘 나온 것 같죠? 더블 클릭을 해봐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수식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알파벳은 가로, 숫자는 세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 함수 안에 셀 주소를 넣었을 때에는 각 셀들은 가로와 세로를 뜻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고정을 시키려면 각각의 가로와 세로 앞에 고정시키고자 하는 범위에 달러 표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로와 세로, 움직인다, 고정시킨다 각각 두 가지씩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총 네 가지가 나오게 되죠. 이거를 다 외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추천하지 않고요. 오히려 말리고 싶고요. 차라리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해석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F와 O가 있습니다. 달러 표시가 없죠? 그럼 에프오는 내가 아래로 움직이면 아래로 움직이고 옆으로 움직이면 옆으로도 움직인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F와 O 앞에 각각 달러 표시가 붙어 있습니다. F, 알파벳, 가로. 가로로는 고정되어 있구나. 어? 세로로도 고정되어 있구나. 아, 즉, 이 셀은 가로로도 세로로도 움직이지 못한다. 네, 세 번째 보면은 F는 앞에 아무것도 없죠. 가로로는 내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오겠구나. 그런데 숫자, 즉 세로로는 내가 움직여도 이 값은 고정되겠구나. F 앞에만 달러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로는 고정이 되고 O 앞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세로로는 움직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달러 사인을 넣고 빼고 하는 단축키는 에프 사 키입니다. 우리가 아까 입력했을 때에도 저는 보여드리려고 백스페이스를 눌렀는데 이 상태에서 에프 사를 누르게 되면 계속해서 달러 사인이 생겼다 없어졌다를 반복하게 돼요. 원하는 위치에 왔을 때 멈춰주시고 해당 수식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특징인지 모르겠습니다. 꼭 한 번에 완벽하게 수식을 채우시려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일수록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내가 넣은 달러 표시가 제대로 들어갔을까? 틀리진 않았을까를 이 상태에서 계속 고민하시더라고요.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처음에 생각했을 때 어, 이렇게 고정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다는 아니더라도 조금만 채워보세요. 조금만 이렇게 채워보시고요. 이상한 값이 나왔을 때 더블 클릭을 해서 잘못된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내가 원했던 거는 에프오가 에프육이 되길 바랬었는데 지금은 G가 됐어요. 즉 F가 G로 변했으니까 F는 남아있길 원해, 고정이란 말이고요. O는 움직이길 원해. 그러니까 앞에 아무것도 안 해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조금만 셀을 채워보고요. 잘 들어간 것을 확인을 했으면 더블 클릭으로 최종 확인을 하고 마지막에 수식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기억해 주세요.
달러 표시를 넣는 거는 에프 사고요. 에프 사를 여러 번 눌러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달러 표시를 놓게 한다. 에프 사 키만 아시면 셀을 원하시는 대로 고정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셀의 주소는 가로, 세로를 의미합니다. 가로는 알파벳, 세로는 숫자입니다. 셀이 움직이면 함수 안에 넣었던 셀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움직임이 싫어요. 나는 고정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가로와 세로, 알파벳과 숫자 앞에 달러 표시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달러 표시는 어떻게 쓰죠? 에프 사 키로 눌러주면서 원하는 위치에 달러 표시를 위치시키시면 끝나는 겁니다. 처음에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어렵다기보다는 낯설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만 요걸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업무를 위해서 엑셀 파일을 켰습니다. 그럴 때 시트를 하나 아무거나 만들고 숫자를 원하시는 만큼 써주세요. 숫자의 개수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를 써주시고 우측에다가는 뭐 원하시는 숫자를 써주신 다음에 이렇게 만나는 공간에 구구단을 집어넣어 볼 거예요. 네, 여기는 이 곱하기 일이 될 거고요. 여기는 이 곱하기 삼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걸 수식으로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곱하기 일을 수식을 입력하면 계산이 돼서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내리면 잘못됐다는 게 바로 한눈에 들어오죠. 잘못됐을 땐 더블 클릭을 해서 뭐가 잘못됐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우리는 디 사가 아니라 디 이에 있는 셀을 원하죠. 그렇기 때문에 디 이에 계속 남아있길 원합니다. 즉 디 이가 디 삼, 디 사가 되지 않길 원해요. 그러면 에프 사를 눌러서 숫자 앞에다가 움직이지 말라는 표시를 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 상태에서 채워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구구단이 나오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채워봤을 때에는 또 이상해지죠. 이상해졌을 땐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보면 문제가 바로 나오죠. 우리는 씨 삼에 있는 셀이 계속 C에 있길 원해요. 우리는 씨 삼에 있는 셀이 D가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C가 D가 되면 안 되죠. 그러면 수정을 해주는 거죠. 자, C가 D가 되지 않게 C야 너는 거기 가만히 있어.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상태로 셀을 채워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구구단이 완성됩니다. 자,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셀을 한 번에 채우는 방법은요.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고요. 입력할 범위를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요 화면에 있는 하얀색 셀이 수식에 입력된 셀인지를 확인하시고요. 에프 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커서가 깜빡깜빡하면서 입력 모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컨트롤과 엔터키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내가 입력한 셀이 엑셀의 규칙에 따라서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건 제가 자주 쓰는 기능이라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함수만 알면 되지 뭐 구구단까지 만들면서 연습하고 싶진 않아요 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육삼 빌딩도요, 지상에 있는 육십삼 층을 쌓아 올리는 시간보다 육십삼 층을 견디기 위한 지하 기반 공사 기간이 더 길었다 그래요. 어떤 함수를 몇 개나 배울지 모르겠지만 함수의 개수보다도 함수를 잘 쓸 수 있도록 특성을 알고 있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같은 맥락에서 함수를 입력할 때 어떻게 키보드를 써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 엑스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cel to Google, ExGo.